4월 27일 오늘의 역사. 국내 2005년 마닐라 한국아카데미 예장통합선교부 인수 이양 계약서 작성. 2004년 한국 로봇 로페즈 세계로봇 경진대회에서 1위 입상. 2004년 국가보훈처 이애라 선생 2004년 5월 독립운동가에 선정. 2004년 제5회 광주인권상의 미얀마 민주화운동 지도자 아웅산 수지 여사 선정. 2004년 민주당 당직자 일괄사표 사무처 해단식. 2003년 평양 고려호텔에서 제10차 남북장관급회담 개막. 2002년 민주화보상심의위원회 1989년 동의대 사건 관련자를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인정키로 결정. 2002년 수원 영통동 여성 연쇄살인 사건 발생. 2002년 노무현 고문 민주당 16대 대통령 선거 후보로 확정. 2000년 헌법재판소 과외교육금지 위헌 결정. 2000년 삼성자동차, 르노자동차의 매각. 2000년 헌법재판소 과외금지 법률이 위헌이라고 결정. 1999년 사상 최대 병역면제 비리 관련자 207명 적발, 100명 구속. 1996년 주한미군사령부 한국의 재판권 행사에 대한 항해 서한. 1995년 노동부 남녀고용평등법 개정안 마련. 1995년 안기부 외대 박창희 교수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 1994년 통신비밀보호법 시행령 입법 예고. 1994년 대만 항공기 일본 나고야 공항서 추락 262명 사망. 1993년 소설가 황성령 씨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 안기부 황성령 씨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김포공항에서 체포, 구속. 1993년 이만섭 국회의장 피선. 1992년 한국 타지키스탄 국교 수립. 1989년 정부 분당 일산지구 신도시개발계획 발표. 1983년 한일 정기항로 재개. 부관페리호 취항. 1981년 한일은행 민영화 발표. 1977년 일본 중의원 한일대륙붕협정 비준안 통과. 1971년 박정희 7대 대통령 선거에서 신민당 김대중 후보 누르고 당선. 1969년 김대만 부산시장 수뢰 혐의로 구속.
1968년 광화문 네거리 세종로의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 제막. 1962년 혁명재판소 통사당 통일민전사건 선고. 1960년 경향신문 복간. 1960년 허정 외무장관 이승만 하야에 따라 대통령 권한대행. 1949년 농지개혁법 국회 본회의 통과. 1942년 구세군병원 충북경동 개원. 1935년 손기정 서울에서 개최된 마라톤에서 2시간 25분 14초로 세계 신기록 수립. 1926년 영친왕 이근 왕위 계승. 1896년 조선 고종 33 일본군 안동 민가 방화 천여 채 손상. 1889년 언더우드 선교사 의주에서 33명에게 세례줌. 1869년 조선 고종 6 서울 동대문 중건 완성. 1865년 조선 고종 2 경복궁 지을 영건도감 설치. 1592년 조선 선조 25 신립장군 충주 탄금대에서 사망. 613년 고구려 영양왕 24 수나라 양제 고구려 두 번째 침입. 국외. 2005년 렌잔 대만 국민당 주석 중국 방문. 2004년 제5회 광주인권상의 미얀마 민주화운동 지도자 아웅산 수지 여사 선정. 2004년 리비아 국가원수 카다피 15년 만에 유럽 방문. 2001년 페루, 미주 대륙 최초의 고대 문명 새로 발견. 2001년 파키스탄, 민주화 운동가 등 1,500명 연행. 2000년 프랑스 르노 자동차, 삼성자동차 인수. 1996년 아르헨티나 카톨릭 교회 대국민 사과 성명 발표. 76에서 83년 사이의 군부 독재 정권에 대해 협력한 데 대해 국민들에게 사과. 1991년 미국서 돌풍으로 23명 사망, 이재민 수천명 발생. 1989년 일본 마쓰시다 전기 설립자인 마쓰시다 고노스케 사망. 1987년 에드윈 미스 미국 법무장관, 유엔 사무총장을 역임한 쿠르트 발트하임 오스트리아 대통령이 나치 전범이라고 입국 금지. 1984년 런던 리비아 대사관 대치극. 11일 만에 종결. 1983년 소련 우주무기화 금지협정 제2 1978년 아프가니스탄의 군사 쿠데타 발생 모하마드 다우드 칸 대통령 피살. 1977년 일본 중의원 한일대륙붕협정 비준안 통과. 1972년 미국 우주선 아폴로 16호 지구 귀환. 1972년 아프리카 가나의 초대 대통령 콰메 은크루마 사망. 1966년 소련 타시겐트 지방 대지진. 1966년 페루 여객기 안데스 산맥의 추락. 49명 사망. 1961년 시에라리온 영국으로부터 독립. 1960년 토고 프랑스로부터 독립. 1959년 류사오치 유소기 중국 주석의 선출. 1959년 록가수 시나 이스턴 출생. 1957년 중국 정풍운동에 관한 지침 공포. 1955년 중소 실험용 원자로 설계 인도협정 조인. 1937년 미국 최초로 사회보장연금 지급. 1935년 웰취 감독 강연집 발행. 기독교 문헌 편집 발행 기독교 조선감리회 총리원. 그가 연희 전문학교에서 강연한 내용을 출판한 것임. 1935년 브뤼셀 만국박람회 개막. 1910년 대만 총통 장경국 출생. 1908년 제4회 런던올림픽 개막. 1906년 영국청 티베트 협약 조인. 1904년 영국 시인 C. 데이 루이스 출생. 1896년 나일론을 발명한 월러스 캐러더스 1896-1937 출생. 합성섬유인 나일론을 발명한 때는 1937년이다. 1882년 미국 시인 사상가, 철학자 에머슨 사망. 1865년 미설타나호 미시시피 강서 보일러 폭발로 침몰 1400명 사망. 1856년 프라이스 출생. 침례교 신자. 1906년 남침례교 신학교에서 게이 강연자가 되었다. 1850년 미국 증기선 아틀랜틱호 대서양 횡단 정기 여객 수송 개시. 1848년 맥코이 출생. 남침례교 한국 선교사.
1974년 4월 남침례교 선교부의 파송으로 내한하여 한국침례교회의 음악선교 사업을 관장하고 있다. 1822년 미국 제18대 대통령 1869, 1877 재임 율리시스 그랜트 출생. 1820년 스펜서 출생. 철학자. 그는 윌리엄 조지 스펜서와 해리에트 흠즈 스펜서의 아들이었다. 1815년 브레멜 출생. 독일의 루터교 목사이자 저술가. 1854년 전체 지역의 감독이 되었으며 라체부르크의 주요 교회를 관리함. 1802년 니더마이어 출생. 비엔나에서 피아노 소곡집 발표. 1853년 중반에 디취를 연구의 감독자로 하여 학교를 설립하였다. 1801년 브라운 출생. 로마 가톨릭 신학자이며 학자. 헤르메스의 논쟁에 있어서 그가 택한 입장에 관해서는 게오르그 헤르메스를 참고하라. 1794년 청나일강 원류에 도달한 스코틀랜드 탐험가 짐 브루스 사망. 1791년 미국 무선부호, 전신기, 발명가 모스 출생. 미국 전신기 발명가 새뮤얼 모스, 1791, 몰스로 알려진 사람임. 전보통신의 개척자 모르스, 1791, 1872, 미국 매사추세츠주에서 출생. 미술가였던 모르스는 우연히 전자기학을 접하게 되어 전자석을 이용한 전신을 연구해 모르스 부호를 고안하고 이것을 사용한 전신기를 완성했다. 1788년 영국의 역사가 기본, 로마 제국 쇠망사, 전 6권, 완성. 1737년 영국의 역사가 기본, 1737, 1794, 출생. 이단자라는 호칭은 항상 소수자에게 부여되었다. The appellation of heretics has always applied to the less numerous party. 1521년 페르디난드 마젤란, 필리핀 막탄섬에서 전사. 포르투갈 출신 스페인 탐험가 마젤란 사망. 인류 최초로 지구 일주 항해한 스페인 항해가 마젤란 사망. 1463년 이시도루스 사망. 러시아의 희랍정교회 총대주교이자 로마 가톨릭교회의 추기경. BC 399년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 독배 마시고 사망.